안녕하십니까, 장우석 작가입니다. 오늘은 남녀간의 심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흔히들 여성들이 하는 거짓말에 대한 이야기를 어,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. 한 열 가지 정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자들은 흔히 쓰는 그 부분들이 거짓말이 이거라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외모는 안 봐. 어, 사실은 외모를 굉장히 많이 보고 남자보다 여자들이 미적 감각이 뛰어나기 때문에 외모를 많이 봅니다. 어, 아, 어, 그런 거짓말이고요. 두 번째는 질투가 없어. 사실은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질투가 상당히 많고 어, 시기 질투하는 부분들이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관심이 없을 때 질투가 없다 그러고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. 세 번째는 돈을 안 봐. 여자들은 어, 경제적인 안정을 중요시하고 안정적인 안전에 대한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을 많이 봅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나는 남자를 안 사귀어 봤어요. 몰라요. 이렇게 하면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이것도 거짓말이고요. 다섯 번째는 나는 굳이 누구를 사귀고 싶지 않아요. 이렇게 그 사람 앞에서 했다 그러면 거리두기입니다. 심리적 거리두기고 관심이 별로 없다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는 연애 과정에서 나 괜찮아, 화 안 났어, 신경 쓰지 마 이렇게 했다는 거는 삐졌고 어, 풀어달라는 이야기인데 어, 그렇게 둘러서 얘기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일곱 번째는 그 남자는 그냥 지인이야, 그냥 친구야. 그렇지만 술 먹고 밤에 둘이 있는 상황이 되면 남사친이 아니라 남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. 여덟 번째는 난 안 외로워. 사실은 남자보다 여자가 더 외로움을 잘 타고 관계에 지향적이기 때문에 그것은 방어적인 태도고 어, 나는 혼자서도 즐겁게 지내, 이렇게 거짓말일 수가 있습니다. 아홉 번째는 저 지금 바빠요. 상대방에게 관심이 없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거절의 표시일 수 있습니다. 열 번째는 난 결혼하고 싶지 않아요. 그냥 남자에게 가치를 못 느끼고 있는 겁니다. 결혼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니라 여성들은 안정적이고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가정을 이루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람에 대한 존중과 존경이 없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걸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선의의 거짓말도 있고 또 이렇게 목적을 띈 거짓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 글은 제가 참고한 것은 리즈 시절이라는 어, 좋은 그 유튜브의 글을 가지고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여성의 심리와 남자의 심리를 굉장히 꿰뚫고 있는 채널이라고 합니다. 강추하고요. 어, 저도 이거 나눠보고 많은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